안녕하십니까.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. 자, 오늘도 배달했고요. 배달 수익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칠월 이일 일요일이고요. 쿠팡 배달 여덟 건 삼만 이천백구십 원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배민원입니다. 총 열여섯 건 육만 칠천육백사십 원입니다. 자, 다음은 해피쿠루 총 두 건 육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은 부릉 총 한 건 이천사백십팔 원입니다. 자, 다음은 모아콜 일반 대행 순수익 삼천백구십일 원입니다. 배달은 한 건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총 수익은, 어, 약 십일만 천 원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도 정리를 해 놓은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자, 칠월 이일 어, 사십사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. 어, 배달 알바 한 시간은 여섯 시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약 십일만 천 원 수익 발생됐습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는, 어, 원래 전피 때부터 나오려고 생각을 했는데, 예, 저의 내무부 장관님께서, 예, 가정일을 하사하셔서, 예, 그거를 모두, 어, 완료하고 나오다 보니까, 어, 약 한 세 시 사십 분인가? 아무튼 그쯤, 예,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마지막 배달이 아홉 시 좀 넘어서 끝났어요. 끝났는데 그 이제 아홉 시 넘으면은 이제 좀 콜사가 오거든요. 평일도 그렇고 주말도 그렇고. 근데 아, 뭐 똥콜 같은 거 몇 개 뜨고 계속 안 뜨더라고요, 근처는. 그래가지고 잠깐 대기하다가, 아, 배도 고프고, 음, 좀 지치기도 해서, 어, 그냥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, 어, 굳이 따지면은 여섯 시간은 다 채우진 않았는데 그냥 얼추 여섯 시간, 예, 됐어요. 지금 시간 보면은, 예, 자전거 정리하고 찍, 찍고 있는데 거의 이제 아홉 시 한 오십이 분 됐죠. 예. 아무튼 여섯 시간 동안, 예, 십일만 원, 예, 수익 발생됐습니다. 예, 원래는 오늘 목표는 이제 시간당 이만 원 이제 목표였는데 일단은 목표 달성은 못했, 못했지만, 예, 그래도, 어, 만족할 만한 수익이 발생됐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원래는 자전거를 오늘 찍으면서 어, 영상을, 영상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좀 힘들어요. 네, 좀 이제 마지막에 콜이 계속 이어지면은 이제 흐름이 안 끊기니까 이제 힘든지 모르고 계속 하는데, 이제 콜사가 나버리면은 이렇게 좀, 어, 막, 막바지에는 좀 콜사가 터져버리면은 좀 기운이 빠져서 좀 하기 싫은 좀 이런, 이런 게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예. 자, 그래서 이제, 어, 지금 자전거 여기 세우면서, 어, 바로 사진 찍었던 건데, 예, 키로수는 약 사십사 킬로미터, 예, 주행했죠. 그리고, 어, 거진 여섯 시간, 예, 사십사 킬로미터 주행하면서 오늘 그 테스트, 테스트 그 하면서 일 단 파스로만 주행했거든요. 그래서 이십일 퍼센트 남았습니다. 원래는 뭐 한 십 퍼센트대까지 다 소진시키고, 어, 이제 SMD바이크 V 칠 일 단 파스로만 총 몇 킬로, 몇 시간 주행하는지 이 테스트를 하려고 했는데, 아, 콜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서 이거 진행을 못 하겠어요. 제가 볼 때는 지금 얼추 사십사 킬로미터에 여섯 시간 이제 주행했는데, 어, 여기서 한 1시간 정도는 좀 충분히 더 주행을 하지 않을까, 어, 생각이 됩니다. 키로수는 뭐 몇 킬로 더 주행했을지는 모르겠지만, 예, 뭐 그래도 제 생각에는 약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일 단 파스로 충분히 주행이 될 것 같아요. 음, 일단은 SMD바이크 구매, 어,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일 단 파스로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는, 어, 주행 가능하다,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참고로 저는 십칠 암페어 순정 배터리만 장착하고 있습니다. 예, 향후에 이십 암페어 보조 배터리 구매 의사, 의향이 좀 있는, 있긴 한데, 예, 아직, 음, 당장 구입은 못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그렇고, 어, 오십 킬로미터면요. 오십 킬로미터면은 어느 정도냐면은, 잠깐만요. 오십 킬로미터면은 대략 수원에서 인천 가는 게 약 오십 킬로미터 되거든요. 한번 거리를 한번 찍어, 찍어 볼게요. 저희 장인어른이, 장인장모님이 인천에 있으셔서, 어, 예전엔 자주 갔는데, 예, 요즘에는 <laughs> 조금 드문드문 갑니다. 어, 자, 여기 잠깐, 음, 빠른 길 찾기, 음, 대략 이렇게 해서 거리를 봤는데, 어, 약 사십구 킬로미터 나오죠. 네, 그쵸. 이 정도면은, 어, 거의 조금 부족하게 오늘 인천까지 간 겁니다. SMD바이크 일 단 파스로만 수원에서 인천을 간 거예요. <laughs> 그 정도 생각하시면은, 어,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. 예.
아, 자, 그리고 그 뭐냐, 해결한 게 있어요. 해결한 게 뭐냐면은, 잠시만요. 어, 자전거 로터, 로터를 검색해서 하나 좀 찾아놓고, 자, 지금 검색을 자전거 로터라고 해서 검색을 했어요. 이 로터라는 명칭만 들었을 때 어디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사진을 검색했고요. 원래는 자전거를 오늘 찍으면서 촬영하면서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, 어, 지금 자전거는 지금 지하주차장에 주차해 놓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막 목소리가 울려요. 그래서 영상 틀어보면 좀 웅웅거리는 감도 있고, 그리고 아직 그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, 어, 굉장히 좀 부끄럽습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좀 사람들 지나다니는 데선 제가 촬영을 아직 잘 못하는 그런 게 있어요. 음. 자, 일단 로터라는 게 요렇게 생긴 것들이고, 자, 어디 달려 있냐면은, 자, 요렇게 자동, 자전거 바퀴 중간에 달려 있는 이 철판떼기가 로터라는 부품입니다. 자, 이거를 왜, 왜 지금 보여드리냐면은, 어, 브레이크에서 끽끽 소리 나는 거를 오늘 해결을 했습니다. 자, 어떻게 해결했냐면요. 어, 제가 앞전에 여러 가지 이제 몇, 아, 여러 가지까지는 아니고 몇 가지 이제 시도한 거를 이제 다 실패했다고 한번 말씀드린 영상이 있는데, 이제 실패한 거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, 첫 번째 이제 퐁퐁물, 예, 압축 분무기에다가 이제 퐁퐁물을 타가지고, 어, 그 디스크 패드 쪽, 자, 요쪽이랑 요 안쪽에 디스크 패드가 들어있잖아요. 여기랑 그 이 로터에다가, 어, 그 퐁퐁물, 퐁퐁물을 압축 분무기에 넣어가지고 뿌려, 막 뿌려댔어요. 뿌린 다음에 이제 헹구고, 그리고 타봤는데, 어, 실패했습니다. 똑같이 끽끽 소리가 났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, 어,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해 봤어요. 어, 제가 예전에 퀄리 탈 때 그 한 짝당 한 만 삼천 원인가 만 사천 원인가 아무튼 그 정도 되는, 제 기준에서는 비싼 패드입니다. 예, 제 기준에서는, 어, 고가의 패드를, 어, 구입을 해서 그 퀄리 리미티드 에디션도 좀 끽끽 소리가 나가지고 그때 그걸로 바꿨더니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. 어, 그래서, 어, 이 패드가 좋은, 좋은 패드라서 소리가 안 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패드를 똑같, 그 에스엠디 브이 칠에 장착될 수 있는 그 패드를 구입을 해서 장착했는데 똑같았어요. 똑같이 끽끽 소리가 나더라고요.
자, 그 다음에 했던 게, 어, 치약과 칫솔로, 음, 이 로터와 브레이크 패드를 빡빡 닦아줬습니다. 어, 근데 실패했습니다. 예. 이 세 번째 같은 치약 칫솔 같은 경우는, 어, 물론 제가 실패했으니까 따라 하실 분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해보실 생각, 생각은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치약이 닦아내는 게 되게 힘듭니다. 예, 되게 힘들어요. 예. 한참 닦아야지, 어, 좀 이제 닦여 나가기 때문에, 음, 굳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그 외로 뭐 물티슈로도 닦아보고, 어, 그리고 그 스팀 청소기, 예. 스팀 청소기도 구매해서 스팀 청소기로도 스팀 청소를 해봤는데도 실패했습니다. 그러면 총 이제 다섯 가지를 시도했는데 실패한 거죠. 그리고 이제 오늘 여섯 번째 시도한 건 뭐냐? 똑같이 퐁퐁인데요. 요번에는 이제 퐁퐁을 물에 희석하지 않고 그 초록색 수세미 있죠? 초록색 수세미에다가 퐁퐁을 짜가지고 이 로터들을 빡빡 문질러 줬어요. 네, 빡빡 문질러 주고 브레이크 패드도 빼가지고 브레이크 패드도 빡빡 닦아주고, 그리고 이제 깨끗하게 헹구고 주행을 하는데 처음에는 소리가 나요. 어, 처음엔 소리가 막 끽끽 소리 납니다. 근데 이제 브레이크 패드와 로터에 있는 물기들이 이제 제거되는 순간 소리가 안 나요. 아, 그래서, 어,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왜 이거를 빨리 안 했을까? <laughs> 좀 후회를 했어요. 어, 아, 맞다. 실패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. 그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은, 어, 이제 브레이크 패드 로터 청소하는 그 스프레이 건이 있습니다. 어, 그 흔히 우리 컴퓨터 청소할 때 강력 먼지 제거 이제 바람 나오는 거 있잖아요. 좀, 어, 차가운 바람 나오는 거 있어요. 약간 그거랑 형식이 비슷해요. 근데 좀 용량이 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또 구매를 해서도 해봤는데 그것도 실패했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, 어, 굳이 사지 마세요. 그 비싸기만 하고, 어, 그냥 초록색 수세미에 퐁퐁 묻혀서 닦는 게 최고입니다. 자, 초록색 수세미, 어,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 없겠지만 혹시 몰라서 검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추억의 초록색 수-, 수세미죠. 이거 좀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어, 요즘 뭐 구십 년대생 분들은 이 수세미 알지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 그 집안일 좀 해보신 분들은 어렸을 때 대부분 가정에 이 초록색 수세미를 사용했죠. 예, 저도 그랬고. 예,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 수세미 책, 어, 일단은 되게 표면이 거칠거칠해요. 엄청 거칠거칠해서 피부에 한번 쓱 문대면은, 어, 그냥 피부 아작날 것 같은 그런 강도의, 어, 마찰력이 굉장히 강한 수세미인데, 여기에다가 퐁퐁을 물에 희석하지 않고 그냥 퐁퐁을 다, 그냥 짜주고 로터를 막 닦았습니다. 로터 닦고 브레이크 패드 닦고, 어, 다 그쪽 계속 문지르고, 로터도 양쪽 면이잖아요. 예, 그래서 양쪽 면 다 골고루 다 닦아주시고, 어, 그렇게 한 다음에, 어, 깨끗하게 다 헹궈내고, 어, 그리고 나서 오늘 배달하는데, 어, 완벽했어요. 정말 완벽합니다. 그 에스엠디 V 칠 그 제가 이제 제 채널에 몇 번 영상을 올렸더니 브레이크에서 소리 난다고 하셨던 분이 있어요. 그분은 이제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으셨던 것 같은데, 구매한 지도 제 댓글에는 한 이틀인가 밖에 안 됐는데 소리가 나서 좀 스트레스가, 어, 좀 받으시는 그런 약간 유형의 댓글을 다셨었는데, 어, 그때는 제가 뭐 딱히 도움을 못 드렸어요. 저도 아직 해결을 못 했었기 때문에. 저 같은 경우는, 어, 한 일주일 정도 주행하고 나서부터 소리가 났거든요. 음. 근데 이 로터 브레이크 소리는 어느 자전거나 일반 자전거도 그렇고 전기 자전거도 그렇고, 어, 사용하다가 어떠한 오염 때문에 그 이렇게 소리가 날 수는 있어요. 날 수는 있고, 어, 그리고 유튜브 찾아보시면은 그, 아, 제가 그분 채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전기자전거 샵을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분이, 어, 뭐 전기자전거 쪽은 그 이야기하는 게 거의 없는데, 어, 전기, 그 자전거 되게 그 저희 같은, 저 같은 일반인도 좀 이해하기 쉽게 정비하는 거를, 어, 되게 많이 올리신 게 있어요. 그러던 채널이 있는데, 제가 이거는 나중에 댓글에다가 그분 그 채널 링크 하나 남겨 놓을게요. 어, 저는 그냥 일반, 어, 다 똑같은 그냥 일반 소비자인데, 어, 뭔가 해보고 그냥 제 채널에 올리는 그런 사람인 거고, 그분 같은 경우는 정말 전문 지식을 갖고, 어, 그 자전거 샵도 운영하시고 이제 이러시는 분이에요. 네, 그래서 저랑은, 어, 엄청난 차이가 나시는 분이죠. 예, 저는 땅바닥에 있으면 그분은 하늘에 있는, 예, 그, <laughs> 그런 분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조치하는 거 보고, 어, 저도 그걸 이제 따라 해야 되겠다 했는데 미루다 미루다 오늘 했어요. 음.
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, 어, 브레이크 소리 나는 거 잡은 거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오늘 그 에스엠디 V seven 어, 일 단 파스 주행, 음, 약 오십 킬로미터가 주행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근데, 어, 이제 레저용으로 라이딩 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더 일 단 파스로만 라이딩 할 때 더 오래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배달용으로는 일 단 파스로만 하기는 좀 답답한 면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오늘 그냥 수익은 좀 포기하고, 어, 이게 과연 일 단 파스로만 어느 정도 주행이 될까, 약간 요런 게 제가 그냥 궁금해서 한번 시도를 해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냥 그 정도만, 음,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을 하려다가 까먹었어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지금 영상 십육 분째 가고 있어서 또 너무 길어지면은 보시는데 또 지루하니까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고요. 또 내일도, 음, 영, 그 배달하면서, 어, 배달 끝내고 나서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요즘에 계속, 어, 구독자분이 늘어나고 계셔서 제 기준에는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신 거거든요. 아, 근데 좀 부담스러워요. <laughs> 제가 구독, 좋아요 안 눌러도 된다고 했는데 자꾸 구독 눌러주셔가지고, 아, 제게 솔직히 재미없거든요. 제가, 제가 제 거를 다시 들어도. 아, 근데, 음, 구독 눌러주셔서 참 신기하고 감사합니다. 네, <laughs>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습니다.